안녕하세요, 그림자쇼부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영상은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아크릴 Compression Fitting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있거든요. 신형으로 구형이 있고 신형이 두 개 있는데, 예, 저는 이번에 이 차이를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자, 보시면은 두 개의 피팅이 있어요. 네. 자, 이게 지금 구형 피팅이에요. 제가 사용하던 구형 피팅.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나온 신형 피팅. 자, 두 개 보시면은 높이가 이 정도로 차이가 나요. 네, 안쪽 보시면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구형 피팅은 음, 안쪽을 확인을 하시면, 자, 고무 오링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위에 이제 아크릴 관을 삽입을 하고, 자, 어떤 식으로 되냐면 구형 피팅은 이렇게 아크릴 관, 아크릴 피팅, Compression fitting에다가 바깥쪽에다 고무링 하나 끼워가지고 총 세 개의 고무링, <coughs> 네, 이런 식으로 <coughs> 총 세 개의 고무 오링이 들어가요. 그러면 아무래도 세 개가 잡아주니까 그나마 좀 안정적이었고, 이 Compression fitting이 이전 구형은 상당히 좀 집어넣을 때 좀 빡빡했어요, 많이. 자, 보시면 안쪽 이 확인이 원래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안쪽에 제대로 피팅이 다 들어갔나? 이 반대쪽에서 보셔도, 반대쪽에서 봐도 안쪽에 이렇게 아크릴이 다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확인이 돼요. 자, 봐요. 자, 아크릴이 좀 덜 들어간 게 지금 보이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안쪽 지금 아크릴이 덜 들어갔다는 게 여기 보일 거예요. 그쵸? 이쪽 안쪽 잘 보시면은, 자, 이쪽에서 봐도 아크릴이 좀 덜 들어갔다는 게 확인이 돼요. 이렇게. 그쵸? 근데 이거는 구형, 그러니까 구형 피팅의 경우에는 이 아크릴 관을 삽입을 하잖아요. 삽입을 이렇게 할 때 부드럽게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끄트머리를 이렇게 끄트머리를 가공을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됐었거든요. 잘. 신형 피팅도 이 가공은 필수로 해줘야 되는 건데, 구형 피팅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다가 이제 <clears throat> 물을 묻혀주고 난 다음에 해야 좀 부드럽게 잘 들어갔어요. 이런 식으로 좀 그냥 이렇게 지금 빠져 있는 상태에서 끼더라도 솔직히 좀 힘이 좀 많이 들어갔었거든요. 이거는 대신에 이 공간이 꽉 조여주기 때문에 누수의 위험성도 별로 없었고요. 구형 피팅이 무조건 나쁘다고 하기만은 좀 힘든데, 초보분들이 어, <coughs> 커스텀 수냉을 도전할 때는 구형 피팅 같은 경우는 조금 <coughs> 위험하다. 이 심한 압, 그러니까 어, 압 때문에 꽉 너무 꽉 조여주기 때문에 집어넣을 때 상당히 좀 힘들어요. 근데 이번에 나온 신형 피팅 같은 경우는 음, 자, 이것도 두 개 모두 다 저는 이제 주 거래처인 사이오닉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자, 기본적으로 아, 이거 보시면은 <laughs> 겉에 너트, 너트 피팅 쪽이 구형 피팅이랑 길이가 똑같아요. 그리고 신형 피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조금 더 하나, 고무 오링이 안쪽에 하나가 더 있는 만큼 길이가 좀 더 길어요. 대신에 이 차이점이 뭐냐, <coughs> 구형 피팅과 신형 피팅의 차이점을 보시면은 구형 피팅 같은 경우에는 넣기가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근데 신형 피팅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 지름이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넓다고 해야 되나? 영 점 영 면 이런, 이런 정도 수치로 조금 더 넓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더 부드럽게 잘 들어가요. 그렇다고 막 헐렁하다 이런 건 아니고, 잘 보시면 이렇게 살살 이렇게 별로 힘을 안 줘도 안으로 들어가요. 대신에 이 지름을 조금 넓힌 대신에, 이 구형 피팅보다 지름을 조금 넓힌 대신에 고무 오링을 하나를 더, 그러니까 구형은 세 개, 신형은 네 개 <coughs> 하나가 더 있다 보니까 이 누수의 위험성에 있어서는 크게 높아지고 하-, 그런 건 없어요. 제가 지금, 음, 신형 피팅으로 하나씩 하나씩 바꾸고 있는 중인데, 어, 가격 무시 못해요. 네, 이런 식으로. 대신에 이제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음, 신형 피팅이, 예, 이게 바, 지금 나온 제품은 바로우사 제품이거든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음, 솔직히 뭐 이케이나 비츠파워나 뭐 히트킬러나 솔직히 피팅 이 자체로서 품질 차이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없다고 봐요. 왜냐? 큰 차이 없거든요. 내부 보면은 피팅, 아, 음, Compression Fitting 같은 거 내부 쪽 보시면 똑같아요, 그냥. <laughs> 그냥 굳이 이제 좀 감성적인 면이랑 아무래도 이케이나 히트, 히트킬러나 아니면 비츠파워나 조금 명품이라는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바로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저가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꺼려하는 게 있는데, 저도 지금 여러 개 좀 써보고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바로우가 가장 맞아요. 그리고 바로에 없는 것만 이제 타, 타 브랜드 것도 같이 써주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사이오닉 <laughs> 같은 경우에서는 바로 것만 취급을 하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게 신형 같은 경우는 신형 같은 경우는 안쪽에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해요. 그리고 바깥쪽에서도 확인이 물론 가능하고요. 대신에 <laughs> 구형보다는 바깥쪽에서 확인하기는 좀 힘들겠죠. 깊이가 더 있다 보니까. 자, 그래가지고, 어, 이 영상을 찍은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이 차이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찍은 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제 막 커스텀 수냉 시작하시는 분들, 예, 준비 중이신 분들은 구형 피팅이 오백 원 더, 뭐 토리 같은 경우 오백 원 더 싸게 팔거든요. 근데 <laughs> 굳이 구형 피팅을 사실 필요 없이 바로 신형으로 구매를 하시라고, 오백 원씩 더 주고서라도, 예, 그거 알려드리라고 지금 이렇게 했어요. 왜? 신형 피팅을 추천하는 이유? 아주 간단합니다. 신형 피팅을 추천하는 이유는 이게 더 구성하기 쉬우니까요, 초보분들은.
자, 얼마나 쉽냐. 이거를 지금 화면으로 그냥 보여드리기에는 <coughs> 차이점을 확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자, 구형 피팅 같은 경우는 이걸 낄 때 힘이 엄청 들어가요. 특히 공간이 협소한 곳. <coughs> 자, 제 피씨에서 보시면은 후면 쪽 상단 그쪽에서 진짜 끼기 힘들어요. 근데 요거면은 힘을 조금만 줘도 안까지 들어가거든요. 끝에까지 살짝만 줘도. 요 차이가 있으니까 초보분들은 하실 때 요걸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이게 뭐 쉽게 껴지고 한다고 해가지고 헐렁하다는 느낌은 전혀 안, 전혀 없어요. 안 빠져요. 이렇게 힘을 꽉 줘야지 빠지는 거예요. 자, 이 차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찍은 거니까 다음에 음 뭐 다른 피팅 뭐 소개해드릴 거 있으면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